원래 모압은 이스라엘 속국으로 지내왔습니다. 아, 그런데 이스라엘의 여호람 왕이 즉위하자 아, 조공 바치는 것을 거절하였습니다. 그래서 본문의 말씀은 여호라, 여호람 왕이 중심이 되어서 유다 여호사밧과 에돔 왕이 연합하여서 모압과의 전쟁을 치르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출정하자마자 칠 일째 되는 날에 가장 중요한 물이 떨어져 버렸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스라엘, 유다, 에돔의 연합군이 모압과의 전쟁 중에 물이 떨어져 버리는 곤경에 처해버린 상황에서 그들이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지자 엘리사를 찾게 되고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엘리사를 통해서 놀라운 말씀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과 순종이 하나님의 능력을 어떻게 경험하게 되는지 함께 나누는 귀중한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열왕기하 삼 장에서는 전쟁뿐 아니라 생존에 필요한 물이 떨어져 버리는 절대적인 위기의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는 사람뿐 아니라 가축에게도 충분히 먹일 수 있는 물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물이 떨어져 버린 거예요. 이때 문제를 대하는 두 가지 상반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기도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얼마나 필요한가 그것을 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여호람의 반응을 보면서 좋지 않은 반응인데 이 반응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열왕기하 삼 장 십 절의 말씀을 한번 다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호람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하니. 북이스라엘은 선지자 활동이 많지 않았습니다. 특히 아합과 이세벨이 활동할 당시에는 바알 선지자들을 우대하고 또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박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왕들은 하나님께 묻는 일이 별로 있지 않았습니다. 애시당초 이스라엘, 유다, 에돔 삼국이 연합하였을 때 하나님께 물어야 했으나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런데 여호람 자신이 또 삼국을 모으고 전쟁을 일으켰으나 정작 물이 떨어지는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국을 모아서 모압에게 넘기려 한다. 다 죽게 만들려 한다. 그것을 하나님의 탓으로 돌리고 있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선택을 합니다. 그러나 항상 믿음을 잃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사람들이 어떻게 모두 옳은 선택만 할 수 있겠습니까? 옳은 선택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나쁜 선택을 했다 하더라도 그 결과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면서 원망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선한 것만을 주시고 선한 것만을 이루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선택이 아무리 나쁘다 할지라도 때로는 악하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거죠. 그리고 오늘 두 번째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사밧의 반응을 보겠습니다. 이것은 좋은 반응입니다. 십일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선지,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시밧의 아들 엘리사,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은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도움을 얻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는 직접 엘리사의 숙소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엘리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엘리사는 여호사밧을 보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연합군은 승리하게 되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열왕기하 삼 장 십육 절에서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사에게 임합니다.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그런데 하나님은 개천을 많이 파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내가 이 건조한 개천 바닥을 물이 가득한 웅덩이로 만들겠다라는 것입니다. 보통 보면은 개천을 많이 파면은 웅덩이가 많이 생기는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이스라엘의 기후를 이해하게 된다면 선뜻 이해하기가 어려운 내용입니다. 여기 골짜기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나할이라는 단어인데 이 나할이라는 단어는 지형상 골이 깊고 우기에만 물이 흐르는 지역을 말합니다. 그런 곳을 가리켜서 건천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우물을 파면 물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기후는 우기와 건기로 나뉘는데 건기가 되면은 아무리 깊은 개천을 판다 할지라도 물이 흐르지 않습니다. 그게 바로 이스라엘의 기후고 이스라엘 땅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건기가 되었을 때 바싹 마른 상태가 되어버린다는 거죠. 근데 개천을 파라라고 명령하신 거야. 하나님께서는 엘리사를 통해서 이 개천을 많이 파라고 명령하셨고 이 말씀은 건천이라는 지식을 알고 있었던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순종하기 매우 어려운 말씀이셨, 말씀이었습니다. 물 한 방울 없는 메마른 땅에서 개천을 판다는 것은 비합리적이고 무의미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황에 따라서 움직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움직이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우리에게 이해하기 어려운 믿음의 행동을 요구하실 때가 있습니다.
개천을 파라는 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지만 그것을 순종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보여주신다는 거죠. 믿음은 보이는 것만을 따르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믿음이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것, 곧 골짜기에 개천을 파는 것은 하나님의 기적을 준비하는 믿음의 행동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열왕기하 삼 장 십칠 절의 말씀을 한번 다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는 바람도 비도 보이지 않겠지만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인간의 상식을 넘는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그것을 채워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기적을 통해서도 그것을 이루게 해주시는 분이라는 거죠. 우리의 삶의 상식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당연히 개천이 채워지, 채워지기 위해서는 비, 바람이 따라야 합니다. 만약 여기서 비, 바람이 부는, 비, 바람 부는 것이 상식이로 한다면 우리가 아는 하나님은 이 상식을 뛰어넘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바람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골짜기에 물을 채워지게 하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기적만을 바랄 수는 없겠지만 그 기적을 허락하실 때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때론 필요하다면 물 위를 걸으시는 기적을 일으키는 분이시고 또 필요하다면 해와 달을 멈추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기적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광야는 길이 없는 곳이기 때문에 광야입니다. 그리고 사막은 강이 없고 물이 없기 때문에 사막입니다. 그런데 생명이 없는 곳에 생명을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광야에 길이 없지만 길을 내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막에 물이 없지만 사막에 물을 내시고 강을 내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그것을 믿는다면 그 믿음으로 우리는 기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근심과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우리가 길을 만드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시다. 그렇다면 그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도 믿음이 필요하듯이 또 기도에 응답을 할 때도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실 때에도 어떤 행동을 하느냐, 그것도 또 믿음에 따라서 행동을 해야 된다는 거죠. 백성들이 엘리사의 명령에 따라서 개천을 팠을 때 다음날 아침 하나님께서는 에돔 쪽에서 물이 흐르게 해주셨습니다. 그 물은 군사와 가축들에게 생명을 공급, 공급해 주실 뿐만 아니라 단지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었습니다. 모압 군대가 패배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는 자를 통해서 일하신다는 거죠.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응답을 주시고 그 응답에 따라서 순종하는 자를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믿음의 개천을 파는 순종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생명의 물이 콸콸콸 흐를 수 있도록 도와주셨다는 거예요. 이런 기적에 대해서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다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이것은 아주 작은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 좋으신 하나님은 이보다 더 큰 일도 하실 수 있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출애굽하면서 앞에 홍해가 가로막고 바로 뒤에서 바로군이 전차를 따라서 무서운 기세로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희망을 걸 수 없었습니다. 앞에서는 강이 있었, 바다가 있었고 뒤에서는 군사들이 따라오는 거예요. 희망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방식으로, 정말 놀라운 방식으로 이루게 해주셨다는 거죠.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는 보지 아니하리라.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불만을 품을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주 좋으신 분이고 언제나 선하시고 무엇보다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홍해가 앞에서 가로막고 또 바로 군대가 뒤에서 추격하는 위기 속에서 길을 내셨다는 거예요. 그것도 정말 놀라운 방식으로 홍해 가운데 마른 땅을 만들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오늘의 결과는 어찌 되었습니까? 물이 에돔에서 흘러서 모든 개천을 채웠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언제나 완전하다는 거죠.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었고 그 결과는 물이 채워지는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었고 전쟁에서 승리를 이끄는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열왕기하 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아침에 모압 사람이 일찍 일어나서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붉어 피와 같음을 보고 이르되 이는 피라, 틀림없이 저 왕들이 싸워 서로 죽인 것이로다. 모압 사람들아 이제 노락, 노략하러 가자 하고 모압 사람들의 눈을 가려버린 것입니다. 모압 사람들이 해가 물에 비치어 붉게 된 것을 보고 이스라엘 연합군이 서로 싸우고 있다, 서로 피를 흘리고 있다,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만약에 그들이 방심하지 않았다면, 이런 식으로 생각하지 않았다면 그들이 막강한 경계를 서고 자기 자리를 지켰다면은 이스라엘 연합군은 결코 승리하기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피를 보, 피라고 착각하고 나온 거예요. 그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 연합군은 승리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분의 약속을 믿고 순종한다면 반드시 채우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은 믿음으로 기도하고 순종하는 자에게 역사하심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이런 승리가 우리 모두의 삶에서 경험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한 예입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본문의 말씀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의 응답에 대해서 깊게 묵상할 필요가 있는 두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그 사실을 오늘 더욱더 묵상하면서 나아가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도의 응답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하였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이고 정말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렇지만 여호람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여호람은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고 그의 통치에 장기적인 축복이나 안정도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결국 전쟁을 승리를 했지만 그 승리를 만끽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엘리사가 세 왕을 대하는 태도는 처음부터 각각 달랐습니다. 사악한 왕, 이스라엘 여호람 왕에 대해서는 냉담한 반응을 보입니다. 십삼 절의 말씀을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도 가소서 하니, 여기서 부친은 아합을 말하죠. 그리고 모친은 이세벨을 말합니다. 그들은 북이스라엘에서도 악한 왕이었습니다. 그때 그들은 바알을 따랐고 바울의 선지자를 따르는 악한 일을 벌였다는 거죠. 그래서 그 잘못을 꼬집고 있습니다. 그 잘못을 이어받고 있는 여호람에 대해서 정말 엘리사는 격앙된 반응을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그의 기도의 응답을, 그의 또 요청의 응답을 들어줬지만 결국 그 이득을 여호람은 얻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반면에 엘리사는 믿음이 깊은 여호사밧을 대할 때에는 상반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라. 십사 절의 말씀에서 이 전쟁의 승리는 여호사밧을 보고 이루어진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엘리사를 통해서 여호람에게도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러나 이 은혜는 유다 왕인 여호사밧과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것이었다는 거죠. 결국은 하나님께 섭리는 그쪽으로 흘러갔다는, 여호사밧에게 흘러갔다는 거예요. 기적적인 방식으로 이스라엘 연합군은 물을 얻게 되었고 또한 개천에 햇빛이 비치게 하여서 모압 군인들이 착각을 일으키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모압군을 크게 무찌르는 승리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섭리는 오묘해서 여호사밧을 통해서 다윗과의 약속을 지키면서도 이 전쟁의 이득이 이스라엘 왕인 여호람에 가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결론적으로 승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여호람은 하나님께 대한 진정한 순종이나 회개의 열매를 맺지 못했다는 거죠. 이를 인해서 이 승리가 영적인 성장이나 국가적 번영으로 이루어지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 모든 문제가 해결과 승리가 지속되는 축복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회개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회개에 대한 것들을 알려주셨다면 회개를 하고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고, 순종에 대해서 알려주셨다면 그것에 대해서 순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지속적인 축복을 이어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자리에 함께 여러, 계신 여러분은 이것을 기억하고 또 순종과 회개의 열매를 맺어 축복이 되, 지속되는 것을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예배 가운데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은 예배 가운데 응답하신다는 거죠. 오늘 열왕기하 삼 장 이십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제사는 하나님과의 만남의 장소입니다. 우리의 전쟁은 총과 칼을 들고 하는 전쟁이 아닙니다. 거룩한 하나님과의 연합을 통한 거룩한 전쟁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승리를 위해서는 예배가 꼭 필요하다는 것이죠. 예배에서 승리해야 삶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배는 은혜의 고백이 있습니다. 그리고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되새기면서 결단하는 자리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그리고 하나님과의 연합을 통해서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해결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런 경우는 성경에서 수없이 찾을 수 있지만 오늘 두 가지의 경우를 통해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니엘은 포로된 이스라엘의 나라를 위해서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응답을 받을 때 받았는데 그때가 언제였는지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다니엘 구 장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곧 내가 기도할 때에 이전에 환상 중에 본 그 사람 가브엘이 빨리 날아서 저녁 제사를 드릴 때쯤에 내게 이르더니. 저녁 제사를 지낼 때, 예배 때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응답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의 응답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시면 이루어진다는 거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은 곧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바로 예배 때 이루어진다는 거죠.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놓쳐서는 안 되는 이유가 여기 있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경우는 여리고성 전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입성했을 때 맨 처음에 여리고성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여리고성을 공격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상한 명령을 내리십니다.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는 무기를 점검해라, 체력을 키워라, 경계를 늦추지 마라 명령이 내렸어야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 육 장 사, 오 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이스라엘은 나팔을 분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나타내는 상징적 도구입니다. 여리고 전투에서 나팔을 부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임재를 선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전쟁을 주관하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예배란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고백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리라는 거죠. 그리고 성벽을 돌면서 나팔을 부는 이러한 행위는 단순한 군사적 전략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 행위라는 거예요. 예배에서 승리하는 것이 바로 여리고성 전투에서 승리하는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양각나팔을 불면서 그 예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다는 거죠. 결국 예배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맡긴다는 일종의 고백의 행위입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는 영적인 문제를 풀어갈 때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에 성공해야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의 해결책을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순종하고 또 전쟁의 승리를 미리 선포하는 믿음과 찬양의 표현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짧은 말씀이나, 말씀이지만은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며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가운데 우리는 꾸준한 회개와 예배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어려움을 해결하고 축복된 길임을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무엇보다 우리는 우리의 모든 문제들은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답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그거 하나를 새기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저녁에 다 함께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만이 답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삶의 주관자이십니다. 우리 다 함께 또 시편 칠십 편 오 절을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여호와여 주체하지 마소서.
언제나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이십니다. 오늘 그것을 고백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도 믿음으로 기도하고 순종함으로 믿음의 개천을 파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응답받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응답에 대해서 순종하는 행위를 보여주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축복이 지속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순종할 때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은 우리의 삶에 나타날 걸 믿습니다. 아멘. 이를 통해서 삶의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